아니, 하이브리드 차량 이렇게 많이 찾으시면서 저희가 소나타 하이브리드 올리면은 인기가 없어요. 근데 그랜저 하이브리드 올리면은 그날 팔리더라고요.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 아니, 차량 소개 전에 그 얘기부터 하고 싶어요. 진짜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소나타 하이브리드, 뭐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올리면은 조회수 좋고 문의는 좀 많은데 사가시는 분이 없어요. 근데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조회수 좋고 문의도 많고 바로 사가세요. 근데 오늘은 또 좋은 녀석으로, 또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십사 년 이월 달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가 십칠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저번에 십사 년식 십칠만 킬로 달린 거, 그게 아마 리어 패널인가 리어 휀다 교환 이력 있고 구백만 원 후반대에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차량은 리어 패널, 리어 휀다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유사고보단 무사고 차량이니까 금액대는 조금 더 올라갔을 건데, 또 흰색 바디에 썬루프까지 있으니까 금액대는 한 천이백까지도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차량 천오십만 원에 나갑니다. 천오십만 원이면은 그래요. 뭐 이게 일단 하이브리드니까 사십만 원 취등록세 면제 할인 혜택이 있잖아요. 천오십만 원에 그러면 한 취등록세가 한 칠십오만 원 나온다고 치고 사십만 원 할인 받으면은 또 취등록세도 한 삼십만 원 꼴에 가져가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십삼 년식, 십사 년식 이후 모델부터는 세로 그릴이 무조건적으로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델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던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엠블럼이 들어가요. 블루드라이브라는 엠블럼이 들어가고, 흰색 바디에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는 모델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어우, 좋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도 정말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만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흰색이라서 외판이 조금만 더러워도 금방 보이거든요. 이쪽에 문콕, 이쪽에도 문 열면서 붙인 문콕들, 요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돼요, 외판은. 근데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큰 dent 없이 깔끔하죠. 뒷타이어도 좋아요. 뒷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휠 컨디션도 약간의 스크래치. 그러니까 타이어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그랜저 에이치지의 하이브리드 모델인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은 뒤쪽에 배터리 발전기가 들어가요. 그렇지만 엘피지 차량보다는 공간 확보에 유일하게 조금 더 좋을 수 있었던 차량입니다. 어, 엘피지는 여기에 거의 꽉 차서 못 쓰잖아요. 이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신발 같은 거 있으면 요 위에 올려두시기에 참 편한 공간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시죠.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할게요. 이쪽 주유구 아래쪽에는 약간의 dent, 이쪽에 문콕, 그리고 멀리서 한번 쫙 봐주시면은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죠. 그렇지만 문 열면서 닿았던 곳에 약간의 dent 정도는 있다. 그렇지만 이 정도는 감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별로 티도 안 나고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 그 다음에 가죽 상태도 보도록 하시죠. 아, 에이치지는 진짜 뒷좌석에 타는 맛으로 타는 차량이라고 봐도 <laughs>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시트가 진짜 미쳤어요. 이 시트 제네시스도 못 따라해요. 그랜저 아이지는 당연히 못 따라하고, 오히려 왜 구형 모델인 이 그랜저 에이치지에만 이런 착좌감이 있는지는 좀 궁금합니다. 요즘 차량들도 이런 착좌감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구 컵홀더 공간. 아, 제가 착좌감 얘기하니까 딱 생각이 드는 게 어떤 수준이냐면은 진짜 에쿠스나 어, 쌍용의 체어맨이랑 착좌감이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부들부들한 가죽을 썼고 쿠션감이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추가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선루프 포함되면서 천장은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도어 트림에는 이 열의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사운드는 액티온 사운드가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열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 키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두 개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두 개 다 케이스가 씌워져 있어요. 스마트 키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있으니까 일단은 꿀메모리긴 할 것 같아요. 자, 버튼 스타트 한번 눌러볼게요. 시동은 이게 걸린 거예요. 하이브리드니까 전기 모드로 지금 구동이 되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삼천칠백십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위쪽에 선루프 말씀드렸고요. 선루프 닫힐 때 잡소음, 걸림 전혀 없죠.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고요. 유리 닫힌 다음에 요 아래쪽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커튼까지도 닫힌다. 근데 커튼만 열고 싶으면 요것만 오픈하시면 되고요. 유리까지 열고 싶으면은 요거를 딸깍 하시면은 원터치로 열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선글라스 수납 공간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루 링크까지 원격 시동이 가능해요. 뭐 하이브리드니까 원격 시동이 그렇게 중요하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중요해요. 원격 시동 해 놓으시면은 차량 관리도 되고요. 또 핸드폰으로 뭐 배터리, 전화 뭐 이런 여러 가지 차량 관리들이 가능하니까 저는 블루링크 있는 차량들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어요. 이건 먼지네요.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액티온 사운드가 들어간 오디오 컨트롤러 있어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여름인데 또 이런 노래 들으면서 또 놀러 가야죠. 자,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또 내비게이션의 동기화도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 바람 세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엔진도 딱 구동이 되면서 에어컨이 이렇게 확 틀어지는데 냉매가스 역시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차주분께서 여기에는 원래는 블랙 하이 글로시거든요. 요런 색깔, 색상인데 여기에다가 이런 시트지를 좀 붙여놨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좀 세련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계속 요것만 보고 있으면 시신경이 좀 아픕니다. 어르신들은 좀 힘들어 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버튼 눌러주시면 이거 열리고요. 넓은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옆으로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버튼, 일 열에 열선 시트 있으니까 전 좌석 열선 시트, 일 열에 운전석과 조수석은 통풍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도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다 있는데 시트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그랜저 에이치지는 도어 트림에 붙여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열도 여기 운전석도 여기에 위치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운전석 시트 위에 뭐가 하나 더 있어요. 버튼 세트 일 번, 이 번. 이거는 메모리 시트거든요. 그래서 일 번 누르면은 자, 이렇게 시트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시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핸들까지도 telescopic 기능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 옛날처럼 막 수동으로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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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에요. 요즘 좋은 차량들에는 이런 telescopic 기능이 있으니까 이런 거 챙겨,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telescopic 한번 고장나니까 금액이 한 이십만 원 달래요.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이 차 안 사셔도 좋으니까 이 telescopic 기능은 조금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까지도 넓고 깊숙하네요. 핸들 쪽은 위쪽에는 우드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고 핸들 상태 역시도 깔끔해요. 이 정도면 광 날아감 없이 굉장히 준수합니다. 볼륨 컨트롤러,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에 핸들 열선까지, 불도 들어오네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사이드미러 하향 조절까지도 완벽하게 잘 되고 있는 준대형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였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차량, 흰색 바디에 썬루프 있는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차량 천오십만 원에 나갈 거고요. 취등록세 사십만 원 면제된 거 포함해서 총비용 아래쪽에 띄워드렸습니다. 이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저희가 뭐 구백만 원대, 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많이 소개시켜드리지만 흰색 매물은 이 가격대에 보기 정말 힘듭니다. 감사합니다.